금주의 추천! 안녕하세요. 코감기 걸린 배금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적금은요, 또 신한은행 적금인데요. 바로 신한은행 스마트 적금입니다. 적금의 특징은 우대금리가 없고 간편하게 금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먼저 기본 정보를 살펴보자면요. 1인 1계좌고요. 12개월짜리에 1,000원부터 100만원까지 넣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정액 적립식이랑 자유 적립식 중에 선택하면 되시고 꼭 스마트폰 뱅킹인 솔뱅크를 통해서 가입하셔야 합니다. 우대금리는 없고 기본 금리가 2%나 됩니다. 2%보다 조금 높은 적금들도 많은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적금 하나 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1%대의 적금 드시지 마시고 솔뱅크로 간편하게 스마트폰 적금 드시면 되겠습니다. 만기가 자동 해지된다고 하니까요. 유의해 주시고 자유적립식인데 비해 100만 원까지 되니까 고려하시면 딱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감기 낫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